하는데 가사를 바꿀 거예요. 여기다가 오늘은 오늘 뭔 요일이에요? 토요일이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자, 시작! 오늘은 토요일, 어제는 금요일, 내일은 일요일, 내일 모레 금요일은 선생님들이 내일 모레 할 줄 알았죠? 송아 이거를 계산을 하시면 돼요. 요것도 하나의 팁이에요. 요번에 이렇게 썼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어르신들하고 요일을 물어보는 거예요. 자, 손. 자, 이걸로 이제 요일 체조를 들어갈 거예요. 자, 손! 오른손으로 획! 월요일, 월. 자, 시작! 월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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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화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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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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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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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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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요일, 토요일, 토요일.
자, 일요일은 가지 말라고 잡아야 돼요. 빨리 가면 안 되잖아요. 일요일, 일요일, 시작! 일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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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요일. 그렇죠. 자, 그렇게 이게 인식이 되면, 인지가 되면, 이제 우리 어르신들한테, 오늘이 무슨 요일이에요? 그럼 토요일, 토요일이면 왼손이 올라가야 돼요. 토요일, 토요일, 토요일. 어제는 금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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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요일. 내일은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
그렇죠. 이렇게 사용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요일 인지가 들어가면 또 안 까먹으려면 노래를 또 하나 해야 돼요. 이것도 또 연습했어요. 죽어라고. 거울 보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여기 오려면 이제 이 우리 선생님들한테 이런 내용을 알려드리려면 저도 하루에 안 돼요. 일주일 내내 이거를 사용을 하는 거야. 그래야지 안 잊어버리거든요. 자, 요 노래도 헤이! 콧구멍도 간다! 헤이! 헤이! 자, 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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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지금 조심해야 돼. 헤이! 헤이! 자, 걸어보세요. 헤이! 헤이! 자, 월요일부터 들어갑니다. 헤이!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헤이! 준비 월요일 시작! 고향이 그리. 자, 저녁! 헤이! 저 하늘 저 산 아래 헤이! 아래로 목요일 감춰놓니. 자, 내 오른손! 헤이! 헤이! 제가 외로다.
반대! 고향에서 우는 모. 네, 하나 둘 일요일. 꿈에본 내고향이 마냥 그리워. 두분 나오세요.